이것은 실화가 아닌 단지 연기뿐이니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백만 명 희광 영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불똥님. 반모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십여예요. 십일여야? 알겠어. 언니라고 부를게. 안녕하세요, 해피님. 안녕하세요, 키티님. 해피님, 저보고 실매해달라고요? 아, 저는 실매는 어, 바, 반모를 해야지 해드립니다. 아, 키티님도 반모하고 싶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키티님도 반모할게요. 저는 십녀입니다. 어, 십사남이라고? 알겠어. 그러면 제가 반모사를 한번 적어볼게요. 나는 키티 오빠. 그리고 불똥 언니. 안녕하세요, 나공주님. 이백만 명 거짓말이죠? 아니에요. 저 거짓말 아니에요. 저는 이백만 명 맞아요. 제가 지금 구독자가 가려져 있어서 그럴 뿐이지 전 진짜 이백만 명 맞습니다. 네? 뿌승님보다 높은 사람은 없다고요? 아, 얼마나 많은데요. 키티 오빠, 불똥 언니, 나 믿지? 맞아, 나는 맞다고? 정말? 봐봐요, 맞다잖아요. 아니, 그 불, 그 이백만 명이 아니라. 어, 실친이다. 실친, 나 이백만 명 이름 맞지? 맞아, 나 이백만 명이잖아. 봐봐요, 맞다잖아요. 아니, 그 이백만 명이 아니라. 아, 남의 이름 함부로 부르지 마요. 기분 나쁘네. <laughs> 진짜. 그럼 이쁨님 저격 신고 악플 달게요. 그러면 안녕.